대부분의 사람은 사계절 중 여름이 호흡기 질환과 거리가 멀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름은 환절기보다 더 호흡기 질환에 취약한 계절입니다. 특히 기관지염과 천식은 이 시기에 급격히 나빠지는 경우가 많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클릭 박재권 기자입니다.
무더운 여름철에는 실외 온도가 30도를 훌쩍 넘기지만 에어컨을 틀고 있는 실내 온도는 22도에서 24도 수준에 그칩니다. 이런 온도 차이는 호흡기 점막에 큰 자극을 주고 기관지에 염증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특히 기관지가 약하거나 천식이 있다면 에어컨 바람만으로도 증상이 나타납니다.
요즘에 기술이 좋아지면서 냉난방기를 틀면서 사람 코하고 목이 건조해지고 특히나 습한 데서 건조한 데로 이동하면서 그 환경 차이 때문에 점막 조직이 힘들어하는 것들.
기관지염은 가슴이 답답하거나 기침과 가래를 동반합니다. 감기처럼 시작되지만 오래 이어지고 에어컨 바람에 장시간 노출되면 쉽게 재발하거나 만성화될 수 있습니다. 반면 천식은 숨이 차고 기침이 반복되는 특징을 보입니다. 특히 밤이나 새벽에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아 숙면에도 악영향을 끼칩니다.
냉난방기를 사용하면서 최소한 내 코하고 목이 마르지 않도록 실내에서 마스크를 착용하면서 입김을 덜 뺏기는 방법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물을 조금씩 자주 축이다 보면 코하고 목 점막이 생각보다 오래 견딜 수 있습니다.
여름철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에어컨 필터를 2주에 한 번꼴로 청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실내외 온도차는 5도 이내로 유지하고 실내 습도는 40에서 60%로 조절해야 합니다. 음료나 아이스크림 섭취를 최대한 삼가고 기침과 가래 증상이 3일 이상 지속될 경우 최대한 빨리 병원을 방문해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ubc 뉴스 박재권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사계절 중 여름이 호흡기 질환과 거리가 멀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름은 환절기보다 더 호흡기 질환에 취약한 계절입니다. 특히 기관지염과 천식은 이 시기에 급격히 나빠지는 경우가 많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클릭 박재권 기자입니다.
무더운 여름철에는 실외 온도가 30도를 훌쩍 넘기지만 에어컨을 틀고 있는 실내 온도는 22도에서 24도 수준에 그칩니다. 이런 온도 차이는 호흡기 점막에 큰 자극을 주고 기관지에 염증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특히 기관지가 약하거나 천식이 있다면 에어컨 바람만으로도 증상이 나타납니다.
요즘에 기술이 좋아지면서 냉난방기를 틀면서 사람 코하고 목이 건조해지고 특히나 습한 데서 건조한 데로 이동하면서 그 환경 차이 때문에 점막 조직이 힘들어하는 것들.
기관지염은 가슴이 답답하거나 기침과 가래를 동반합니다. 감기처럼 시작되지만 오래 이어지고 에어컨 바람에 장시간 노출되면 쉽게 재발하거나 만성화될 수 있습니다. 반면 천식은 숨이 차고 기침이 반복되는 특징을 보입니다. 특히 밤이나 새벽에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아 숙면에도 악영향을 끼칩니다.
냉난방기를 사용하면서 최소한 내 코하고 목이 마르지 않도록 실내에서 마스크를 착용하면서 입김을 덜 뺏기는 방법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물을 조금씩 자주 축이다 보면 코하고 목 점막이 생각보다 오래 견딜 수 있습니다.
여름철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에어컨 필터를 2주에 한 번꼴로 청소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실내외 온도차는 5도 이내로 유지하고 실내 습도는 40에서 60%로 조절해야 합니다. 음료나 아이스크림 섭취를 최대한 삼가고 기침과 가래 증상이 3일 이상 지속될 경우 최대한 빨리 병원을 방문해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ubc 뉴스 박재권입니다.